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도 그림 그리기 시작해 볼게요. 다음 프로크리에이트를 시작해 주시고요. 원하는 사진을 골라서 실행시켜 주세요. 이때 사실 저 사진의 불투명도를 낮추면 좋은데 저는 습관이 안 돼가지고 계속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조금 더 선 라인이 보이기 쉽게 불투명도를 낮춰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사진은 저는 아니고요. 저희 첫째 언니의 웨딩 촬영 사진이에요. 이 사진 되게 귀엽죠? 근데 사실 이거 저희가 셀프로 찍은 사진이랍니다. 아이폰으로 찍었고요. 여러 명이서 찍어줬는데 어, 아이폰에서 인물 사진으로 찍으면 선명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저희 언니는 어, 이런 거 별로 막 비싸게 하고 그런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저희끼리 했는데 이날 나름 재밌게 잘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원하는 컨셉이 있으시면 그거에 맞게 소품을 좀 구매하시고 그런 코디 같은 것만 잘 하셔도 되게 귀엽고 예쁜 셀프 웨딩 촬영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풍선 사준 거예요. 저 이렇게 찍은 사진을 봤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언니에게 저의 로망을 뭔가 부, 부여? 투여하여 제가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이번엔 분필 브러쉬를 사용했어요. 제가 그 결을 좋아, 결이 살아있는 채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뭔가 분필 브러쉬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분필 브러쉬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피스도 색칠을 해주고요. 큰 면적은 과감하게 쓱쓱 칠하신 뒤에 지우시면 돼요. 원피스에 원래 체크 무늬의 장식이 있었는데 어, 여기에서는 마침 귀여운 브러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느낌을 살려서 약간 물방울 느낌의 그런 무늬를 넣어보았습니다. 미니마우스를 색칠해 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부분은 과감하게 슥슥 색칠한 뒤에 지워줍니다. 뭔가 미니랑 미키가 채색이 다 안 돼 있으니까 약간 호러틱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얼른 생기를 불어 넣어줘 보겠습니다. 코도 동글동글 색칠을 해주어 봅니다.
뭔가 눈도 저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망한 디즈니랜드에 있는 뭔가 무서운 캐릭터 같은 느낌. 저 동그라미를 깨끗하게 칠해주니까 뭔가 생기가 다시 살아났어요. 전혀 하얀 감이 하나도 없는 깨끗한 혀와 예쁜 머리띠를 빨갛게 칠해줍니다. 핑크색 땡땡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원래 저기 흰색인데 핑크색으로 칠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볼터치. 얼굴이 너무 누리끼리해서 예쁜 얼굴색을 찾아서 바꿔주었습니다. 이번엔 저희 행부를 칠해보겠습니다. 행부가 엄청 크시거든요. 모든 게 다 커요. 손, 발, 얼굴, 머리 <laughs> 다 큰데 정말 생긴 것도 조금 무섭게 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되게 강한 인상인데 사실 원래 그런 사람들일수록 순하고 엄청 좋으시잖아요. 저희 형부 성격이 정말 좋습니다. 저희 언니가 사실은 만난 지 일주일 됐을 땐가 결혼을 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난 지 한 달도 안 돼서 상견례를 했던 것 같고 결혼하고 나서 삼백 일을 맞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 사람 오래 봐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역시나 그건 사람마다 다르고 또 주변에 보면 오래 만났지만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계시고 하는 걸 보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다. 그리고 그 결혼해야 되는 시점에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둘이 너무너무 잘 살고 지금 배에 아기 천사가 와서 이렇게 올해 또 너무나 귀여운 조카가 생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 신생아를 보는 건 너무 오랜만이기 때문에. 언니의 연애썰을 풀다 보니 그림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팔꿈치도 사진에서만큼은 핑크핑크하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결을 잘 살리고 색감 깨끗하게 나올 수 있게 그 사진에 그런 그림 그려진 부분은 지워서 하얀색 배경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하지만 이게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하고, 아니다 나는 뭐 사진 위에 해도 상관없다 하시면 이 부분은 패스하셔도 정말 무방합니다.
하지만 뭔가 <laughs> 강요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래도 뭔가 브러쉬 결이 살려, 결이 들어간 브러쉬를 사용하셨다면 지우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손글씨를 넣어줄게요. 사실은 이번에 사진 뒤에 데코할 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고 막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난리를 많이 쳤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게 마음에 여전히 들지 않지만 제가 해봤던 것 때문에 그냥 뒤에 넣어봤어요. 뭔가 색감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시간이 나신다면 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안녕히 계세요.